700cc 몇 cc? 798cc.
그렇지.
자전거 몇 cc? 휴먼 cc. 이걸 타나 이걸 타나 어차피 엔진 똑같아요.
어차피 엔진은 쓰레기. 아, 괜찮네.
그럴 거면은 자전거 무조건 좋은 거 타야 돼.
안녕하세요. mototalk 최영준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분야인데 자전거 행사장에 왔어요. 자전거 행사장에 왜 왔냐? 그것도 트렉. 제가 옛날에 트렉 자전거를 타고 올마운틴 대회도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한때. 그런데 오랜만에 내가 탔던 브랜드에서 뭔가 행사를 한다길래 구경 왔죠. 리셉션은 이미 받았고, 들어가서 자, 보면 일단 기념품으로 티셔츠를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와. 이거의 특징은 뭐죠?
이게 물통 케이지를 다는 그 포인트인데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어? 공간이 있네.
이 안이
뭐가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그래서 열면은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기본적으로 수리할 수 있는 키트, 이 안에 튜브까지.
우와.
그래서 라이더는 추가적인 가방이나 소지품 없이 타이어 puncture kit, 물통은 케이지에 딱 보관을 해서 자전거와 라이더만 같이 주행을 할 수 있어요.
대단하네. 예, 아주 되게. 근데 이 모델만 그런 건가요? 이 모델 이름이 뭐죠?
도마니예요.
domane 모델. 트렉의 domane 시리즈는 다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이번에 출시된 domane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본적인 타이어 puncture kit을 저희 이제 top tube 안에다가 보관할 수 있는, 그래서 완전 통합형 스토리지 시스템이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걸 만들 수 있어요.
네.
유연해야지 사실은 요즘 같은 고객.
여기서 아는 사람을 만났어. 아, 진짜.
그러게요.
녹화 중.
맨날 바이크 타고 나오다가
맨날 바이크만 보고 타다가
모처럼 자전거 타고 나왔는데 피바다님을 만나네.
<laughs> 여기서 딱 형씨를 만나다니.
공짜야, 공짜.
아, 좋아, 좋아. 혹시 잠깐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됨 말고요. 자,
그래서 얘기해야지. 그 뉴지 대표, 그웬 대표 강호선 씨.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곧 자전거 열심히 탈 거예요.
네, 자전거 조심히, 예. E A? 네, 피바다요. <laughs> 아, A가 두 개예요. 자, 등에는 이렇게 바를 겁니다. 다 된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보여주는 게 낫나?
자전거를 만들었는데, 아, 그대로 놔두면 돼.
눌러요?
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생뚱맞게 자전거 행사에 오게 된 이유. 자, 이분이 나를 일로 소환시켰는데,
자전거 팔고 있는 연다인입니다.
예, 자전거 트렉에서
<laughs> 트렉에서 디지털 마케팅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을 맡고 있으신 분인데, 바이크도 타셨고 아시던 분인데, 마침 내가 트렉을 탔다고 되게 굉장히 내가 이제 부심을 부렸지, 내가. 그랬더니
약간 모든 종류의 다 티셔츠입니다. 타는 거 전문가.
인척, 룩, ST 스타일 그런 사람인데, 마침 신모델 나도 요즘 다시 건강 때문에 자전거를 한번 생각해보고 있었는데, 때마침 근데 나한테는 너무 너무 하이엔드야. 이 정도 수준.
요즘 다 이런 걸로 중복 투자 안 하고 바로 입문을 하세요.
domane. 아, 마치 1200GS로 한 방에 가는 것처럼?
그렇죠.
근데 본인은 700GS로 만족하고 있잖아.
입문용 GS. 전 초심자라서.
나도 초심자, 자전거 초심자. 나에게 권할 만한 거 뭐 없나?
아, 왜냐면은 생각해보세요. 700GS 몇 cc? 798cc.
그렇지.
자전거 몇 cc? Human cc.
근데
이걸 타나 이걸 타나 어차피 엔진 똑같아요.
어차피 엔진은 쓰레기. 아, 괜찮네.
그럴 거면은 자전거 무조건 좋은 거 타야 돼. 네. 생각해보세요. 어차피 엔진은 난데
완전 설득됐어.
13km짜리 타느냐 8km짜리 타느냐, 그리고 내가 살을 5kg 빼느냐 자전거 5kg 가벼운 거 타느냐, 내가 못 빼니까 좋은 거 타는 거야.
당연히 8km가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 지금, 나 한 달 만에 10kg 뺐는데.
어? 그럼 그러면 가벼운 사람이 무거운 자전거 탈 수 없잖아요.
살 빼는 게 쉬운데? 못하지, 안 되지.
못 타지.
아, 그렇지.
카본 로드로 입문 가는 거죠.
내가 60kg니까 좀, 그렇지. 한 8kg대나 9kg대 건 타야지 이게 비율이 맞지.
그러니까.
아무튼,
약간 볼링 공 구르듯이 이렇게.
아마 다음 편에는 트렉 자전거 언박싱을 찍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 말한다. 프로젝트 원 주문하셔야죠.
일단은 빨리 이 자리를 벗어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여기 가면은 지금 이제 그 프로젝트 원 그 구성 홈페이지에서만 볼 수 있는 아이콘 테마 컬러 자전거 실물이 다 전시가 되어 있어요.
아니.
실제로 보지 않으면 이게 모니터에서 2D로 막 이제 렌더링으로 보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조명 막 쏘고 이런 거 장난 아니에요.
일단 보고 다음 편을 찍읍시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